경제의 흐름과 본질을 생각하는 숫자로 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 일 오늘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 두 가지 소식이죠. 연준의 결정과 또 무역 관련 이슈들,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시장의 핵심 딱 두 가지였죠. 연방준비제도, 그러니까 Fed가 기준금리를 동결했다는 거 하고요.
네.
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그 고율 관세를 계속 유지하겠다, 이런 발언을 한 거. 이 두 가지가 좀 얽히면서 시장이 약간 혼란스러워했어요.
네, 일단 뭐 금리 동결 자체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부분인데 음, 연준의 속내랄까? 파월 의장의 발언을 보면 단순히 동결, 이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. 불확실성이 더 커졌다, 이렇게 진단했던데 그 배경이 뭘까요?
아, 정확히 보셨어요. 연준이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공 퍼센트로 묶어두긴 했는데 그 성명서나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을 뜯어보면요. 어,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경계하는 모습이었어요.
경계하는 모습이요?
네, 특히 그 높은 실업률 위험하고 또 높은 인플레이션 위험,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커졌다고 봤거든요.
이게 어려운 거죠.
양쪽 다 위험하다.
그렇죠. 근데 가장 큰 변수는 역시 그 관세 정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, 또 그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.
아, 관세 문제군요.
네, 이 불확실성이 좀 걷히기 전까지는 섣불리 움직이지 않겠다. 음, 지켜보겠다. wait and see라는 아주 신중한 입장을 보인 거죠. 데이터 나올 때까지 서두를 필요 없다. 딱 이거요. 그렇군요. 그러니까 관세 때문에 금리를 내리기도 좀 그렇고 뭐 올릴 상황은 더더욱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딱 데이터 보고 결정하겠다. 근데 시장은 그래도 칠월에 첫 인하 가능성을 한 육십 퍼센트 이 정도로 본다면서요. 이건 어떻게 봐야 돼요?
네, 시장 기대는 여전한데 아, 파월 의장은 좀 선을 그었죠. 경제 전망의 불확실성이 극도로 높아졌고 하방 위험도 커졌다, 이렇게 인정하면서도 지금 정책금리 수준이 적절하다, 서두를 필요 없다고 말했거든요.
음, 인내심을 강조한 거군요.
맞습니다. 결국 인내심을 갖겠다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관세 충격이 만약 진짜 현실화되면 경기는 안 좋아지는데 물가는 오르는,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잖아요.
네, 그렇죠. 최악의 시나리오죠.
바로 그 위험 때문에 연준이 더 조심스러워졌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아, 이런 연준의 신중한 태도랑 또 트럼프 대통령의 그 강경 발언, 이게 딱 맞물리면서 시장 지표들은 바로 반응을 했겠네요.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몰리는 그런 모습이었나요?
네, 바로 그겁니다. 연준 발표 딱 나오고 나서 미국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사 비피, 그러니까 영 점 영사 퍼센트 포인트죠. 이게 쑥 빠져서 사 점 이팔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.
오, 꽤 내렸네요.
네, 반면에 달러 가치는 올랐습니다. 달러 인덱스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구십구 점 칠오 수준까지 갔죠.
달러는 오르고.
네, 이게 딱 전형적인 모습인데 관세 리스크 커지고 또 이러다 경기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커지니까 투자자들이 어, 일단 안전한 미국 국채나 달러를 사자 이렇게 몰린 거죠. 유로존 성장세가 둔화될 거란 우려도 달러 강세에 좀 보탬이 됐고요. 다우지수는 사실 디즈니 같은 개별 종목, 이게 뭐 실적이 좋아서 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거든요. 이런 종목 덕에 영 점 칠 퍼센트 오르긴 했는데 시장 전체 분위기는 좀 아니었어요.
아, 개별 종목 영향이었군요.
네, 나스닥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 관세 유지하겠다 이렇게 발언한 직후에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까지 확 밀렸거든요. 아무래도 기술주들이 관세 문제에 좀 더 민감하게 반응했다고 봐야겠죠.
그렇군요. 마침 이번 주말에 스위스에서 미중 고위급 회담이 있다고 해서 약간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트럼프 대통령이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 유지 이렇게 딱 못을 박아버리니까 그 기대에 찬물을 확 끼얹은 거네요.
그렇죠. 뭐라도 좀 완화되거나 협상 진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기대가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그냥 정면으로 반박해버린 거죠. 실망감이 클 수밖에 없었고요.
네.
파월 의장조차 기자회견에서 좀 이례적으로 높은 관세가 계속되면 물가 오르고 성장 둔화되고 실업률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직접 경고했을 정도니까요.
아, 파월 의장 입에서 그런 경고까지 나왔군요. 그 파월 의장이 말한 관세 효과의 구체적인 경로랄까요? 그러니까 물가가 오르고 그게 성장 둔화로 이어지고 결국 실업 증가까지 간다? 이 시나리오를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이게 뭐냐면요. 일단 관세가 붙으면 수입품 가격이 오르잖아요.
그렇죠.
줄고 수요가 위축되는 거죠. 그럼 기업들은 어떨까요? 물건이 안 팔리니까 생산도 줄이고 투자도 줄이고 심하면 이제 고용까지 줄일 수 있는 거죠.
아, 연쇄적인 반응이네요.
이게 바로 파월 의장이 걱정하는 성장 둔화와 실업률 상승 시나리오입니다. 연준 입장에서는 물가도 잡아야 하는데 실업률도 관리해야 하잖아요. 이 두 가지 목표가 서로 충돌하는 아주 골치 아픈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거죠.
야, 이거 정말 어려운 정책적 딜레마인데요. 음, 그럼 앞으로 시장 참여자로서 저희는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?
당장은 뭐니 뭐니 해도 이번 주말이죠. 오월 십일 스위스에서 열리는 미중 회담 결과. 물론 기대는 많이 낮아졌습니다만
네, 기대는 좀 그렇지만.
그래도 어떤 형태로든 메시지는 나올 테니까 일단 주시해야 하고요. 그리고 연준이 계속 데이터 의존적 태도를 다시 한번 확인했잖아요.
네, data dependent.
네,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인플레이션 지표, 또 고용 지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해졌어요. 이 지표들이 연준의 그 인내심을 시험대에 올릴 겁니다. 그리고 다음 FOMC 회의가 유월인데 이때는 새로운 경제 전망 요약 에스이피라고 하죠. 이것도 발표되니까 연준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할 중요한 기회가 될 겁니다.
네, 정리해보면 연준은 관세라는 아주 큰 불확실성 앞에서 일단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보겠다 이런 입장을 확실히 했고요. 시장은 당분간 이 경기 둔화 우려와 무역 갈등 이슈 속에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
이제 시장의 조울은 한쪽에는 관세 충격이 진짜 올까 하는 우려, 다른 한쪽에는 그래서 경기가 나빠지면 연준이 결국 금리를 일찍 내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, 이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.
네.
여러분께서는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어떤 데이터에 좀 더 주목하고 계신가요? 앞으로 발표될 지표들 속에서 저희와 함께 그 실마리를 계속 찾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깊이 있는 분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